들어가면서 어, 그 뭐 꼭 뭐가 되냐면 이렇게 위장이나 우리가 몸에 뭐 이렇게 좀 조금 탈나도 뭐 한 달, 두 달 지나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스르륵 없어져 버리잖아요. 나아져 버리잖아요. 그런 것이 이, 그 유기체가 아주 놀라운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걸 만들어주는 전체가 뭐냐면 움직이면서 프로세스가 진행되면서 정합적으로 끼 맞춰지는 거예요. 놀랍게. 예. 어, 그래서 전체를 볼 때 이제 운동 중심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네. 어, 됐어요. 예. 운동, 운동성. 오늘 끝까지 여러분들 물고 늘어져야 되는 거는 움직임이라는 것이, 예, 맨 처음에 동물 시스템, 예를 들면 절지동물, 곤충들을 보면 그냥 자극이 오면 메뚜기라고 생각했어요. 톡 건드리면 톡 날아가죠. 톡 건드리면 가잖아요. 근데 비둘기쯤 돼보세요. 이렇게 그 조깅하다가 비둘기 보면 가까이 한 십 미터 가까이 갈 때까지도 몇 초간 delay 할 수 있잖아요. 상황을 보잖아요, 비둘기가. 예. 고양이 개 정도 생각했어요. 그 다음 사람 생각했어요. 어. 자, 그러면 이 동물들의 움직임이 이렇게 다양한 단계로 보여주는 것은 어떻게 해서 가능할까? 그 움직임은 반드시 감각을 바탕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감각을 바탕으로 해서 즉각적으로 내보낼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는 곤충들의 움직임을 생각하시면 되고, 인간은, 인간은 그 움직임을 궁극적으로 무엇을 레퍼런스로 하느냐 하니까 기억을 참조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제가 볼게요. 그래서 기억 시스템이라는 것이 에, 왜 진화해 왔는가? 어, 움직임을 새로운 종류의 놀라운 움직임을 선보이면서 진화시키는 거죠. 예. 그 기억을 폭발적으로 만들어준 매개체가 뭐냐면 language입니다. 예. 언어라는 것은 어, 놀라울 뭐, 기적 같은 일이죠. 엄청나게 많은 상상을 초월하는 언어, 뭐 국어사전 보시면 뭐 십만 단어가 넘습니다. 그러면 예, 대규모 기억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그럼 왜 인간이 그런 십만 단어, 우리 웬만한 사람들 만 단어 이렇게 쓰거든요. 예. 왜 이렇게 방대한 language 단어나 이런 기억 용량이 왜 필요했을까? 그 질문은 개나 고양이, 원숭이의 움직임하고 사람의 움직임을 비교를 오랫동안 하셔야 돼요. 저는 그 움직임에 답이 있다 봐요. 우리는, 우리는 놀라운 움직임이 가능하죠. 어, 자, 보세요. 이거 동물은 움직임이, 어, 그 환경에서 들어온 자극을 벗어나 그 움직임을 넘어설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인간이 갖는 움직임은 어, 어떠냐 보세요. 그 언어의 비밀이라고 링크되어 있는데, 자, 보세요. 언어는, 자, 졸지 마세요. 자, 주목하시고. 어, 자. 우리가 쓰는 언어를 가만히 보면요, 그 현장에 관한 내용이 거의 없어요. 이 언어의 놀라운 비밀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이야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현장, 내가 있는 이 환경, 이 현장에 관한 것도 이래야 되죠. 내가 무슨, 내가 마이크 잡고 있으면 마이크에 대해서 이야기하든지, 물을 마시고 있으면 물컵에 대해서 이야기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대부분 우리가 쓰는 그 language, 언어를, 말을 분석해 보면, 말이라는 것이, 지금 보면 무슨 이야기합니까? 좀 가십을 이야기하잖아요. 뭐 어제 어땠어? 어제 점심 뭐 했어? 뭐, 어, 내일 뭘 할 건데? 지금 이, 지금 이 시간, 지금 현재, 지금 내가 있는 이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거의. 동물한테는 불가능하죠. 동물이 많이 이야기해요. 뭐. 자, 예를, 예를 들면 여러분들, 어제 있었던 일을, 어제 있었던 상황을 오늘 친구한테 언어를 쓰지 않고 한번 전달해 보세요. 저 사랑하는 친구인데. 네. 언어를 쓰지 않고 어제 혹은 작년도 있었던 일, 혹은 내일 있을 일을 언어를 쓰지 않고 전달해 보세요. 혹은 상징을 쓰지 않고 한번 전달해 보세요. 그러니까, 내 친구는, 어, 그거 가능하잖아. 어떻게? 근데 어제 내가 맥도날드 가서 점심을 먹었는데, 햄버거 먹었는데, 맥도날드 사인하고 햄버거 먹는 거 제스처를 취해요. 어? 막, 저는 언어를 안 썼다는 거예요. 에이? 언어를 안 썼어? 당신은 제스처가 뭔데? 제스처가 바로 상징의 덩어리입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궁금해 한번 생각해보세요. 다른 시간대에 일어난 사건을 언어를, 상징을 쓰지 않고 전달할 수 있는가? 임파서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추라고 했어요. 드디어 우리가 language를 쓰면서, 언어를 쓰면서 자연에서, 시간의 구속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제 다시 이야기하면, 동물들은 그런 상황을 상정할 수가 없어요. 어, 개나 고양이들은 기억이 대략 한 십 분밖에 지속이 안 되거든요. 네. 그게 그, 그 세상이에요. 우리가 언어, 언어를 가정으로 해서 운동성이 시간의 제약을 벗어났다는 데 놀라운 점이 있어요. 자, 보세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운동성이, 운동이라는 것이 시간의 제약을 벗어난 게 바로 언어의 놀라운 힘을 빌려서 가능해진 거죠. 상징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가, 우리 운동성이 가상 공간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전체 이야기에서 다른 건 다 잊어도 좋은데 운동성까지 물고 늘어져 보면 이 우주 전체에서, solar system 전체에서 도대체 이, 이 지구상의 동물 시스템에서 갖는 이 운동성에 제가 봤을 때 크게 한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봐요. 첫 번째, 동물, 그러니까 절지동물이나 곤충들 이렇게 보면 어, 감각이 들어오면 곧장 운동을 보이는 거죠. 우리도 그걸 갖고 있어요. 뭐, 이거 아시잖아요. 네. 이거 내가 선택할 수 있나요? 선택 못해요. 이건 단일 반사구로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자극이 들어오면, 감각이 들어오면 운동 표출하잖아요. 이게 대부분 곤충들이 갖고 있는 거라 생각해요. 곤충은 이거보다 좀 더 나아요, 사실은. 네. 그 다음에 일로 올라와서 척추 올라왔어요. 네. 궁극적으로 인간이 갖는 그 운동성은 기억을 레퍼런스로 한, 기억을 참조한 운동이라는 거예요. 참조했다는 말도 아니고 좀 더 말하면 기억 자체가, 기억이 도대체 뭐냐? 네. 학습이 뭐냐? 이, 이 문제는 근본적으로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네. 인간이 갖는 이 운동성은 상징을 통해서 자연의 종속에서 벗어나서 소위 말해서 문화적 진화의 길을 가게 됐다 해요. 네. 그것이 뭐냐 하면 어, 결국은 어, 우리는 시간을, 시간성을 갖게 되는 거죠. 네. 저 불교팀에서 그 이야기했는데 동물들이 갖고 있는 놀라운 거는 그 현존성입니다. 야생동물을 생각해보세요. 야생동물이 왜 우리한테 섬찟하게 느껴질까? 집에 키우는 가축이 아니고 그거는 어떤 적시적, 정물적, 아주 적자적인 어떤 현존성입니다. 시간이 단절된, 시간의 단절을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동물들을 보면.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어떤 사람 만나가 얼굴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웬만한 분들 얼굴을 보면 적어도 긴 히스토리가 이야기가 술술술 나올 것 같잖아요. 얼굴만 봐도. 예, 그래서 자, 다시 조금 다시 모으겠습니다. 예, 조금 이렇게 해보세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갖는 language는 뭐냐 하면 그 모든 language, 언어, 단어, 동사 하나하나가 움직임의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언어의 본질이 움직임이라고 봐요. 우리가 하는 그 환경에서 우리가 하는 다른 움직임들 하면서 뭐 서류 제출해, 뭐 사인해, 어, 또 뭐 저 어땠어, 뭐 모든 어떤 얘기 한번 해보세요. 뭐든 좋아요. 저, 저, 저 뭐야, 어, 커피 갖고 오세요? 어, 차표 끊었어요? 예, 현금 지급하세요? 뭐든지 하세요. 저 물 한 잔 주세요? 어, 마이크 잘 안 나오는데 뭐든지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그, 그 본질이 뭔가? 그 동사는 나로 하여금 혹은 그 말을 듣는 청중을 하여금 움직임을 유발해요.
그래서 우리 이 language 본질은 어, 전체 대뇌 피질에 이렇게 흩어져 갖고 저장되어 있는 움직임의 프로그램입니다. Language 본질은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걸 자 보세요. 우리가 대뇌 피질이 그 시냅스의 삼 차원 망에서 어떤 그 시냅스 형태의 변형이 결국 기억인데, 어, 그게 저장이 돼 있다 해도 그걸 어떻게 해서 그 세포가, 움뚱뚱한 세포가 어떻게 해서 그걸 순차적으로 그 세포 덩어리들이 그걸 순차적으로 연결해서 끼워 맞출 수 있지? 지금 제가 하는 이, 이 강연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단어를, 이 나열한 단어를 어떻게 해서 다 맞출 수 있지? 그래서 내가 이, 이 혀를 움직이고 턱 근육을 움직이고 그거 맞춰갖고 안면 근육도 움직이고 제스처를 취하고 여러분들 느낌을 다 모니터링을 보고 어떻게 이 기적 같은 타이밍이 다 맞아 들어가죠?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요? 네. 여러분 brain 공부를 하시면 첫 번째 당혹감을 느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정상인을 봐서는 이게 안 보여요. 어, 너무나 그 완벽해서 물속에서 물고기가 물을 찾는 거와 거의 비슷해요. 네. 보이지 않, 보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흠집난데 창문이 몇 개 있어요. 이걸, 이걸 보는 창문이 몇 개 있어요. 네. 대표적으로 잘 아시는 건 뭐냐면 정신분열증. 이게 고장난 상태를 보는 거. 두 번째 뭐냐면 렘수면, 꿈입니다. 네. 꿈을 관찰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처음 공부를 할 때는 이게 잘못된 사람들 보니까 정상이 뭔가 보여요. 정상의 그 밀봉된 처음에 뭐 그때는 흠집 없이 다 연결된 그 상태가 뭔지가 보이고, 꿈을 공부를 쭉 렘수면을 공부해봤더니 아, 이 문제는 이게 뭐냐고 묻는 문제는 지금 이 말을 봐서는 안 된다. 이게 확 들어갔어요. 꿈의 진화, 저도 렘수면 진화가 일억 사천만 년쯤 되는데 단공류부터 시작되는데 동물 진화 전체를 봐야 되겠다고 공부를 터닝을 했어요. 근데 한 삼 년 전부터는 어, 가만 보니까 그 동해보다 더 명확한 게 있어. 막 꼼짝할 수 없이 그 덩어리는 게 있어요. 그냥 움직임이에요. 네, 드디어 움직임이 보이는 거예요. 움직임을 계속 물고 늘어졌더니 아, 동물 시스템에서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improve 되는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움직임이 놀라운 게 가능한가를 배우기 위해서 추적해봤더니 감각하고 운동 사이에 그 단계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결국 감각하고 운동 사이에 그 단계들이 보이면서 인간으로 오면서 한번 칸돔 점프를 해요. 그게 바로 상징의 추론입니다.
상징의 출현을 이해하시는 것이, 예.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우주인이 서울 종로 한거리를 나타났다고 생각했어요. 그 우주인이 이렇게 지구의 도시 풍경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우주인이라면, 아, 도로가 있어? 건물이 있어? 어, 저거 만져보니까 이 암석하고 비슷한데? 뚝뚝 해니까 이게, 이거 암석을 일 차 가공을 하면 뭐 저 비슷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그 다음 뭐, 무슨 뭐, 철교가 있다, 자동차가 있다. 그것도 뭐 이렇게 뚝뚝 만져보고 뚝뚝 두드려보면, 아, 이거, 이거 운석에 있는 철, 이거, 이거 뭐 비슷한 것 같으네? 녹슨 비슷하네? 유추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우주인이 길을 가다가, 예, 케이비에스 방송국이라는 간판을 봤어요. 어떻게 유추할 거야? 그 우주인이. 지금 뭐지? 케이비에스. 여러분 절벽을 느끼셔야 돼요. 꼼짝할 수 없는 상황을 느끼셔야 돼요. 설명할 길이 없어요. 일 차 변형 아니라 N차 변형을 해도 그게 나오지가 않아요. 케이비에스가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요? 네, 그거는 단점이 있어요. 네. 사고실험에서 그걸, 그거는 갈 수가 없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문제는 결국은 마인드 소사이어티, 결국 제가 비고츠키 공부를 계속하게 된 것도 중에 그 요인 중에 하나예요. 결국 그걸 정확하게 지적할 수밖에 없어요. 네. 결국 이 문제는 뭐냐면 상징, 이건 제스처의, 제스처가 잘 초기인데 결국은 문자도 고정식은 제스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린애들이 그림을 그리면, 맨 처음에 그리면 이렇게 막, 이렇게 항칠하듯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칠하듯이. 이 제스처예요. 제스처를 고정시킨 게 문자의 출현이라고 보는 학자들이 있거든요. 어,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그러니까 상징이다, 언어다, 이것도 결국은 소사이어티, 인간 원시 부족의 그래서 나옵니다. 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예. 다시. 어, 결국 이제 언어, 언어 문제 핵심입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핵심입니다. 진짜 핵심이죠, 언어가. 근데 언어를 어떻게 볼 거냐? 저는 언어는 인간에 와서 상징을 통해서 운동성이, 예, 물리적 공간의 제약에 벗어난 운동성이 출현했다고 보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시간의 속박에서 벗어난 운동성이 지구상에 출현합니다. 동물은 시간의 속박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예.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만약에 우리가 어릴 때는 그거 속박이 벗어나기 어려워요. 막 백화점에서 막 그 뭐 장난감 사달라고 막 뒹구는 세 살짜리 애가 있다 생각해보세요. 다섯 살짜리 애가 있다 생각해보세요. 걔한테 엄마가 야, 너 일주일만 참아라. 다음 주에 사줄게. 저 장난감. 그게 걔한테 의미가 있을까요? 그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걔들한테는 삼 일 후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걸 참을 수가 없어요. 네. 어, 자, 이 운동성의 이 진화라는 말도 참 중요한데 보세요. 어, 초기 단계는 이쪽 이 neural system이 이 성인이 되기 전, 사춘기 전만 해도 그, 그게 현저합니다. 다섯 살, 네 살 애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막 하는데 걔들은 네, 세 살짜리 꼬마는 텔레비전 켰다 켰다 문 열었다 닫았다 하잖아요. 공부가 있으면 젓가락 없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 운동성 한번 본 적이 제, 제 아들은 도대체 뭘 근거로 해서 운동을 할까? 간단합니다. 고, 그때 애들은 자기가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사물이 운동을 선택해요. 그래서 문만 있으면 문고리를 보면 열어요. 아, 튀어나오면서 무조건 그게 명령을 해요. 보단이 명령을 해요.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물이 우리의 행동을 선택을 해요. 사물을 베이스한 운동이 나와요. 우리가 정신분열증 걸려도, 그러니까 그 이쪽에 저 전두엽이 상온 때도 그게 드러나요. 예, 저 자주 하는 이야기인데, 오, 우리 교과서적인 이야기인데, 예, 진료받으러 온 정숙한 부인이, 어, 화장실 변기가 보이면 의사 앞에서 소변을 봐요. 다른 거 정상이에요. 근데 그 이쪽 전두엽이 시원찮으면 사물이 명령을 해요. 사물이 우리를 하여금 행동하게끔, 운동하게끔 결정권이 내가 있는 것이 아니고 사물이 결정을 가져요. 사물이. 물건이 결정권을 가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어는 어, 뭐 우리가 다른 측면에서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말이 시, 말이 씨가 된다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언어의 초기는 언어는 곧 행동을 의미했단 말이에요. 피할 수 없는 행동하고 결부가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거 운동성으로 봐야 돼요. 그 시절 봤을 때.